구청에 가서 전출 신고를 했어요. 택배를 이용해서 짐도 한국으로 미리 부쳐줬어요. 작은 박스가 5kg, 큰 박스가 7kg, 총 6,200엔이 들었답니다. EMS가 아닌 후나빙을 선택했어요. 집에 있던 쓰레기를 처리하고 돌아오는 길에 이 밤길을 다시 기억하고자 카메라를 들고 모습들을 영상에 담기 시작했어요. 4개월 채 안 되는 짧은 시간이었지만 그 짧은 순간까지도 정이 들었었나 봐요. 그래서 조금은 쓸쓸하기도 하고 아쉽기도 한 느낌이었어요. 제 짐을 제외하고 온 집안이 텅텅 비어 있으니까 기분이 굉장히 이상했어요. 마지막이야. 안녕. 티켓을 예매할 때 기내식을 함께 구입했어요. 김치가 조금 매운맛이 들었어요. 코로나 사태로 인해 작성할 서류들이 많았어요. 이렇게 저의 워킹홀리데이는 끝이 났어요. 저는 이렇게 한국에 도착해서 삼겹살도 구워 먹고 하루 2번 체온도 재고
36.1도.
전복 하나가 통째로 들어간 삼계탕도 먹고 내 마음대로 라면 볶기도 해먹고 취미생활도 하면서 자가격리 잘 지키고 있는 중입니다.